안녕하세요, 포커나입니다. 2024년 4월 26일 갭상승 예상 종목 분석해드리고 4월 25일 상한가 급등주 이슈와 테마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매매 잘 하셨나요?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계속 말씀드렸지만은 오늘 같은 날 매매하기가 쉽지가 않았죠. 개별적으로 종목들이 올라오긴 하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한가도 한 개고 뭐 유비벨록스나 에이텀 같은 종목, 예, 이런 종목은 올라왔지만 나머지는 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윗꼬리를 달고 빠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시장이 전체적으로 밀리는 걸 알 수 있죠. 시장이 전체적으로 밀린다는 얘기는 그만큼 여러분들이 오후장이 되면 될수록 수익 내기가 힘들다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제 항상 요거를 갖다가 보시라고 얘기하죠. 예, 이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라고 얘기를 하는데, 자, 오늘 같은 날 리딩클럽에 계신 분들이나 뭐 여러분들이